향해 가지고 침이라도 뱉고 싶은 심정입니다.
아, 침을 원래 잘 뱉으시잖아요. <laughs>
욕설이라도 하고 싶은 그런 아침입니다.
아니, 방송 중에 욕설을 하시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요. 의원님은 상관이 없는데 저희 책임 PD가 징계를 받아요. 네. 그러면은 한번 할까요? <laughs>
사법부가 완전히 미쳤어요.
아, 그렇게 판단하십니까?
네.
네. 미쳤다. 더 센 말은 없어요?
뭐 여기까지만 하죠. 뭐 더 센 욕은 우리 국민들이 오늘 아침에 하실 거고요. 이렇게 어떻게 국정농단 세력 최순실에게 면죄부를 줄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아, 결국은 최순실의 면죄부로도 연결될 수 있죠. 네. 왜냐하면 가장 핵심적인 뇌물 제공자, 공여자가 아니다, 피해자다, 삼성은. 이렇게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럼 피해자면 삼성한테 돈 다 돌려줘야 되겠네?
아직까지 오늘 영장 실질 심사를 맡은 조현 판사의 구속 사유와 필요성을 인정하기 어렵다는 기각 결정 아니겠습니까?
네.
뭐 그런 법리상 판단을 삼성 이재용 부회장에 한해서 할 것인지, 앞으로 최순실의 이런 국정농단의 사실상 대부분이 뇌물죄에 해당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거의 다인데 혹시나 하는 그런 우려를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아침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지금 상당히 무거운 아침이죠.
그러니까 의원님 그 표준 답변 말고 개인적으로 이 기각된 걸 보시고
지금. 저는 뭐 지난 두 달간 국정조사 특위위원장을 맡고 특검과 긴밀한 공조를 해왔던 그런 사람으로서는 의문의 일패를 지금 당한 그런 기분이죠.
의문의 일패. 네. 화가 나시죠? 의원님도. 이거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laughs> 우선 뭐 형사사건의 구속 여부는 뭐 정의나 불의의 관점이 아니라 오로지 판사는 죄가 되느냐 아니냐에 따라야 하는 것이 뭐 맞지만은 여러 가지 의문이 남는 것은 사실이죠.
제가 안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 초등학생들한테 물어봐도 그러면은 삼성이 최순실 측 정유라 승마 지원으로 뭐 400, 400 뭐 50억인가요?
그러니까요. 300억 규모.
그건 뭐 왜 줬습니까?
그러니까 그 협박해서 당했다는 거 아니에요. 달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참 지나가는 소가 웃을 일이고요. 우리 청문회 입장에서도 김성태 위원장님 말씀하셨지만 저희들이 한 세 가지 정도의 관심을 가지고 국민들과 함께 퍼즐을 맞춰갔는데요. 세월호 7시간, 그다음에 블랙리스트, 그다음에 이 삼성의 뇌물죄, 요 세 개 중에 이제 하나만 걸려도 구속을 내지는 탄핵할 수가 있는데, 특히 이 삼성 뇌물죄 관련된 거는 최순실 박근혜 일당을 구속시킬 수 있는 그란 말입니다.
예. 예.
구속도 그냥 구속이 아니죠. 아마 뭐 아무리 적어도 5년 이상, 정상적으로 하면은 뭐 10년 이상 되는 그런 이제 뇌물죄이기 때문에 저희 국회의원들도 5천만 원 이상 받으면은 5년 이상 받거든요.
10년 이상이죠. 10년 이상이에요. 예. 뇌물죄가 액수가 크니까. 네. 근데 지금 뭐 300억이니까요.
그래서
300억.
지금 이제 오늘 일단 저들이 안도의 한숨 쉴 것 같아요. 일단 이제 감옥행은 면했다. 왜냐면은 세월호나 블랙리스트 이거는 유죄가 인정이 되더라도 내지는 이제 이것 때문에 탄핵이 되더라도 감옥에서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범죄 행위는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건 헌법적 가치를 위반했다는 것이고, 이거는 형사적으로 범죄가 되는 거 아닙니까? 완벽하게.
그러니까 이번 사태의 핵심 당사자인 대통령은 피해가고 이재용은 보호받고 최순실은 무시하고 정유라는 거부하는 뭐 이 상황이 참으로 개탄스러운 것이죠.
안 오고. 네. 근데 이거를 돌파할 수 있는 게 이 구속영장이었거든요.
물론 영장심사 기각 사유의 경제 여건 등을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은 분명한 고심은 국가 경제에 미치는 그런 영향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었다는 게 아마 재판부의 입장이라는 걸 좀 솔직하게 고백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있고, 예, 아예 그런 거 없죠, 기각 사유.
그런 말도 없어요. 그런 말 하면 욕먹을 거 뻔하니까.
그러니까
예.
그 기각 사유에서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수 있을 정도의 증거가 필요하다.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수 있을 정도. 그럼 지금까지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크게 공분을 하고 있는데 이 합리적 의심을 어떻게 배제할 수 있을 정도의 증거가 필요하다는지.
예. 저는 대한민국의 일반적인 상식으로 삼성이 300억을 대통령의 친구 딸한테 줬는데 300억을. 직접 지원액은 300억 규모라고 하니까. 이거가 그냥 줬을까요? 아니면 이거 주면서 아, 이거 뭔가 이걸 주면 나한테 돌아오는 게 있겠지 하고 줬을까요? 물어보면 어느 누구도 당연히 돌아오는 게 있으니까 그 정도 줬겠죠라고 할 거 아닙니까? 이 상식이 왜 안 통하는 거죠, 법정에서?
바로 그 부분이 이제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수 있을 정도의 증거가 필요하다는 건데, 그것은 그동안 진술을 통해서도 그리고 구체적인 그 정황뿐만 아니라 물증에 대해서도 특검이 일부 제시가 됐지 않습니까?
특히. 정황도 너무 많은데요.
이제 문제는 그런 부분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인데, 뭐 특검이 다시 한번 되새기고 그렇다고 뭐 기죽지 말고 남은 수사 일정에 뭐 차질을 빚지 않으면서 더 보완을 확실하게 해야 되겠죠.
네. 요런 타이밍에 바른정당이 삼성 이재용 부회장을 구속하라 이런 당의 입장을 정하면 인기가 올라갈 것 같은데.
바른정당은 죽었다 깨도 그렇게 못할 거고요. 특히 언론에 잘 지금 읽혀지지 않은 건데요. 15년 7월 25일 날 이재용 박근혜가 만나지 않습니까?
예.
근데 바로 하루 전날 7월 24일 날 박근혜 대통령이 안종범에게 승마협회 부회장하고 총무이사 두 사람 다 이제 삼성 쪽 사람입니다.
예. 교체하라고.
예, 이 사람들 찍어내리기 지시를 하거든요.
네.
그리고 이재용 만났을 때 이재용이가 이렇게 우리가 이제 바꾸기로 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마치 이제 노태강 국장 찍어내리기에 또 다른 죠.
네. 지원이 빨리 제대로 안 된다고 다른 사람으로 더 빠른 속도로 충분히 지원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꾸라고 지시한 거예요.
삼성의 다른 멤버로 부회장하고 총무이사
그렇죠. 더 빨리 팍팍 하란 대로 할 수 있는 사람 바꾸라고.
하는 것이죠.
네.
그렇죠. 이제 이걸 좀 보면은 그 대가성 여부도 분명히 더 나는 것인데요. 자, 그런데 이제 문제 걱정이 이제 특검이 이제 상당히 이제 위기를 맞았습니다. 예, 이제 다른 재벌들 대가성 여부를 입증하는데 동력이 이제 확 빠져버렸고요. 현재 판결에도 이게 영향을 미칠 것이고요. 이제 그럼에도 우리는 이제 포기하지 않습니다.
절대 포기할 수는 없죠. 네, 당연히.
예, 그래서 오늘 아침에 사법부 한번 세게 욕 한번 하고 특검에 힘 실어주고요.
저 둘 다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특검도 힘 빠지지 말라고 응원해주고, 네.
기각됐지만은 대한민국의 1등 기업의 총수에게 뇌물 공여 그리고 횡령 위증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됐다는 사실만으로도 정계유착이라는 이런 우리 사회에 쉽게 말하면 어두운 단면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특검이 그래도 이번 기소 의견을 통해서 충분히 밝혀냈지 않습니까?
재청구할 수 있죠.
그렇게
특검은 잘했죠.
바로 이제 저런 말씀이 바른정당의 한계예요.
네.
예. 와, 이 정도로 그래도 위안 삼자. 예, 근데 더불어민주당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정말 욕하고 침뱉고 싶고 그러나 다시 한번 예, 대통령 구속시키고 최순실 세게 다룰 수 있는 그런 방법. 이제 세월호 진실.
안민석 의원께서 아침에 객정에 격분한 사실은 뭐 인정을 합니다만은 이 방송이에요. 방송을 하시기 때문에 적절한 방송 용어로 이렇게 방송을 해주시기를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우리 저 김성태 의원님 혹시 그 지난 1년 동안 하루에 3번 이상씩 그 문자 주고받으신 분 있으세요?
예. 저는 별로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호성이가 최순실하고 지난 2년 동안 하루에 3번씩 문자를 주고받고 통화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평균 따져서.
평균.
네, 이거는 애인도 이런 애인이 없어요.
예. 가족하고도 안 그래요. 예.
근데 정호성 최순실이가 애인은 아닐 것이고 그만큼 최순실이가 국정에 깊이 관여를 하고 미주알 고주알 그리고 그 전제가 대통령이 정호성한테 최 선생에게 의견을 물어보고 최 선생 이야기를 듣도록 해라.
애인은 그럴 경우는, 예.
그렇게 국정을 최순실에게 떠넘긴 것이 드러난 거 아닙니까?
최근 2년만 하더라도 평균 3건씩 매일매일.
네. 저는 이것이 국정농단의 치명적인 결정적인 그런 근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의원님은 그렇게 생각하면 뭐합니까? 이 법정에서 이게.
오늘 아침에 모 언론 신문에 주면 졌다고 패고 안 주면 안 졌다고 패고, 이 경총의 이제 상임 부회장이신 김영배 부회장이
그렇게. 네, 기업들은 우리가 그렇게 당했다는 거죠.
격정 토론을 했어요.
예.
아주 뭐 솔직한 심정을 표현한 것이죠. 이 자체만 보더라도 사실상 오늘 그 삼성 총수에 대한 구속영장 기각에 대한 경영계 입장이 실토된 겁니다.
예. 그쪽에서는, 네.
아무튼 지금 잠깐만 제가 갑자기 그 김성태 의원님 그 당 이름이 뭐죠? 새로 새로 만든 당.
그 계속 그렇게 상대를 무시하는 그런 안민석 의원의 자세가 나온다 그러면은 이거는 단호하게 내가 대처합니다.
가만히
지금 무시해도 한계가 있는 거지.
아니 갑자기 제가 기억이 안 나네. 아마 다른 일반 국민들도 비슷할 것 같은데요.
바른정당이요, 바른정당.
그러니까 새누리당에서 나온 뭐 또 다른 보수정당이
아니, 이름은 나쁘지 않아요, 바른정당.
뭐죠? 아, 바른정당.
예.
바른정당이 오늘
저렇게 참 천연덕스럽게
법원에 영장 기각이 돼가지고 세게 한번
이 방송하시는 걸 우리 시청자들이 좀 청취자들이 지켜봐야 돼.
성명서 내주시면은 그 뭐 바른정당이요? 바른정당의 지지율이 한 2%는 올라갈 거예요. 그거 제가 한번 오늘 지켜보겠습니다.
근데 민주당이 그런 성명을 내는 건 당연히 그런 성명을 낼 것 같아서 큰, 영향이 없을 텐데,
아, 민주당도 안민석 의원이 또 뭐 난리를 떨지 않으면 안 돼요, 저희도.
이 어떤 바른정당이 오늘 성명서 내면은 저는 오늘부터 바른정당을 인정하고 주시해 보겠습니다.
그럼 민주당 탈당하겠습니까?
왜요?
지금 민주당 아직까지 뭐 거기에 대한 입장이 안 나왔는데.
아, 그렇게 뭐 아니면 도 그런 식의 저에게 요구를 하지 마시고요.
의원님도 그런 요구를 하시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상대당에 대해서 자기 당은 그런 뭐 격한 입장은 내지는 않으면서 상대당에 대한 뭐 입장은 자기 마음대로 말이에요.
오늘은 정당들이 뭐 새누리당은 뭐 그러지 못할 것이고 정당들이 줄줄이 오늘 그 재판부의 판결에 대한 입장 또 격한 입장이 나올 거라고 보고 특히 이제 바른정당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이 사안을 보고 그 국민들 중에 이게 뭐야라고 하지 않을 사람 정말 드물어요.
아, 욕 나오죠.
예, 진짜 한 번씩 사석에서 욕들 할 겁니다.
사법부가 미쳤다.
아이, 참. 자, 그 얘기는 오늘 하루 종일 나올 것 같아서 제가 여쭤보고 싶은 또 중요한 사안 하나.